결국에 음주 트위터로 곤혹을 치렀죠. 또 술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.
이분 과음이야, 과음. 내가 보니까.
나는 홍준표가 불쌍해. 나보다 더 못난 부모 만나 세상 치열하게 살면 뭐해. 박근혜가 잡으니까 공천 못 받을 것 같아. 봐. 인생 40 넘게 살아보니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부모 잘 만나는 것.
<laughs> 진짜 어이없다. 아, 뒷감당 어떡하려고 이런 글을 막. 이게 강심장 아니면 이럴 수가 없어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기 그 어떤 자존감이 여기 되게 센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근데 드러나는 게 너무 강하게 드러나서 이게 잘못하는 거지만 어찌됐든 반대편에서 볼 때는 굉장히 어떻게 솔직하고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이네.
요즘 시대에 정말 안 태어나셨으면, 아주 예전에 태어났으면 힘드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유배 갔을 것 같아, 유배.
예.
내가 볼 때 옛날에 태어나서 이쪽에 있으면 100% 유배 갔어. 유배 가서 아마 못 나왔을 거예요. 거기서 혼자 술 먹고 욕하고 이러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